안녕하세요, 버르꾸미꾸입니다. 오늘은 깐쇼새우와 크림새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새우에 소금과 후추를 뿌려 밑간을 해줄게요. 칠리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 식초 하나, 설탕 하나, 간장 하나, 스위트칠리 소스 둘, 물 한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케첩 둘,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번엔 크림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 식초 하나, 레몬즙 하나, 설탕 두 숟가락을 넣고 약불로 설탕을 녹여줄게요. 설탕이 녹았으면 마요네즈 세 숟가락을 넣고 약불로 녹여줄게요. 튀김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. 튀김가루 백오십 그램, 물 이백 그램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준비한 반죽에 새우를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제 새우를 튀길 시간이에요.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새우를 튀겨주세요. 새우는 두 번을 튀겨서 바삭하게 해주세요. 새우튀김 완성! 이건 못 참지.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볶아주세요. 준비된 새우튀김을 넣고 볶다가 만들어 놓은 칠리소스를 넣어줄게요. 접시에 예쁘게 덜어주세요. 준비한 크림소스를 약불로 녹이면서 새우튀김을 넣어줄게요. 양념이 잘 배이도록 휙휙 저어주세요. 이제 깐쇼새우와 크림새우에 파슬리를 공기팡팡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
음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